은퇴 후 든든한 버팀목, 미국 S and P 오백 생활비 인출에 딱! 왜 그럴까요? 여러분, 은퇴 후 걱정 없이 편안한 노후를 꿈꾸시죠? 그런데 은퇴 후 꼬박꼬박 들어오는 월급 없이 어떻게 생활비를 마련해야 할지 막막하실 겁니다. 특히나 평균 수명이 늘어나면서 길어진 노후를 대비하기 위한 자금 마련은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은퇴 후 생활비 인출에 가장 유리한 투자처로 꼽히는 미국 S and P 오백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려고 합니다. 왜 전문가들이 S and P 오백을 추천하는지, 어떤 장점들이 있는지 쉽고 재미있게 풀어서 설명해 드릴게요. 일. S and P 오백 대체 뭐길래? 먼저 S and P 오백이 뭔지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S and P 오백은 미국 주식시장을 대표하는 오백 개 기업의 주가를 반영하는 지수입니다. 다시 말해 미국 경제를 이끌어가는 핵심 기업들의 성장을 한눈에 보여주는 지표라고 할 수 있죠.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구글 등 우리에게 익숙한 글로벌 대기업들이 S and P 오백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꾸준한 성장, 믿음직한 S and P 오백. S and P 오백의 가장 큰 매력은 바로 장기적인 성장입니다. 지난 백 년 동안 S and P 오백은 연평균 약 십 퍼센트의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물론 중간중간 금융위기, 경제 불황 등으로 인해 등락을 겪기도 했지만 긴 호흡으로 보면 꾸준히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이는 미국 경제의 탄탄한 기초, 혁신을 선도하는 기업들의 힘 덕분입니다. 은퇴 후에는 안정적인 생활비 확보가 중요한데 S and P 오백은 이런 점에서 믿음직한 투자처입니다. 과거의 성과가 미래를 보장하는 것은 아니지만 긴 역사를 통해 증명된 S and P 오백의 성장 잠재력은 은퇴 자금을 늘려나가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삼. 분산 투자 효과 안정성 유피. S and P 오백은 오백 개 기업에 분산 투자하는 효과를 갖습니다. 특정 기업이나 산업에 집중 투자하는 것보다 훨씬 안정적이죠. 만약 어떤 기업이 어려움을 겪더라도 다른 기업들의 성장이 이를 상쇄해 줄 수 있습니다. 은퇴 후에는 투자 손실에 대한 부담이 더욱 커지기 때문에 안정성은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S and P 오백은 분산 투자를 통해 개별 기업의 위험을 줄이고 전체 포트폴리오의 안정성을 높여줍니다. 사. 인플레이션 헤지 구매력 지킴이. 은퇴 후에는 인플레이션, 즉 물가 상승도 큰 걱정거리입니다. 아무리 많은 돈을 모아두었더라도 물가가 빠르게 오르면 실질적인 구매력은 떨어질 수밖에 없죠. S and P 오백은 인플레이션 헤지 효과도 뛰어납니다.
기업들은 제품 가격을 올리거나 생산성을 높이는 방식으로 인플레이션에 대응하기 때문에 S and P 오백에 투자하면 물가 상승에 따른 자산 가치 하락을 어느 정도 방어할 수 있습니다. 오. 배당금 쏠쏠한 추가 수입. S and P 오백 기업들은 꾸준히 배당금을 지급합니다. 배당금은 기업이 이익의 일부를 주주들에게 나눠주는 것으로 은퇴 후 생활비에 보탬이 될 수 있는 쏠쏠한 추가 수입입니다. 물론 모든 기업이 배당금을 지급하는 것은 아니지만 S and P 오백에는 배당 성향이 높은 기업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배당금은 투자 원금 외에 추가적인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좋은 방법이며 은퇴 후 생활비 인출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육. 접근성 and 유동성, 투자하기 쉽고 편리해요. S and P 오백은 이티에프 상장 지수펀드 등 다양한 투자 상품을 통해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이티에프는 S and P 오백 지수를 추종하는 펀드로 주식처럼 증권시장에서 자유롭게 사고 팔 수 있습니다. 은퇴 후에는 필요할 때 언제든지 자금을 인출할 수 있는 유동성도 중요합니다. S and P 오백 이티에프는 높은 유동성을 갖추고 있어 급하게 돈이 필요할 때에도 쉽게 현금화할 수 있습니다. 칠. 세금 혜택 알뜰하게 절세까지. 연금저축펀드, 아이알피 개인형 퇴직연금 등을 활용하면 S and P 오백 투자 시 세금 혜택도 받을 수 있습니다. 연금저축펀드는 연간 납입액에 따라 세액 공제 혜택을 제공하며 아이알피는 퇴직금을 운용할 수 있는 상품으로 세제 혜택이 있습니다. 은퇴 후에는 세금 부담을 줄이는 것도 중요합니다. S and P 오백 투자 시 세금 혜택을 적극 활용하면 더욱 효율적으로 자금을 운용하고 생활비를 마련할 수 있습니다. 미국 은퇴자들의 S and P 오백 활용 사례 세 가지. 일. 사 퍼센트 인출 규칙으로 편안한 노후 생활 존 and 메리 부부. 존과 메리는 은퇴 후 S and P 오백에 투자한 자금에서 매년 사 퍼센트씩 인출하여 생활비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은퇴 자금의 칠십 퍼센트를 S and P 오백에 투자하고 나머지는 채권 등 안전자산에 분산 투자하여 안정성을 높였습니다. 덕분에 은퇴 후에도 여행, 취미생활 등을 즐기며 풍요로운 삶을 누리고 있습니다. 이. 배당금으로 생활비 충당 데이빗. 데이빗은 은퇴 자금의 상당 부분을 S and P 오백의 배당 귀족 주식에 투자했습니다. 배당 귀족 주식은 이십오 년 이상 꾸준히 배당금을 늘려온 기업들의 주식으로 안정적인 배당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데이빗은 배당금으로 생활비의 상당 부분을 충당하며 은퇴 자금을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있습니다. 삼. S and P 오백 이티에프로 간편하게 투자 제니퍼. 제니퍼는 S and P 오백 이티에프를 통해 은퇴 자금을 운용하고 있습니다.
이티에프는 소액으로도 S and P 오백에 투자할 수 있고 거래가 간편하여 투자 초보자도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제니퍼는 매달 일정 금액을 S and P 오백 이티에프에 적립식으로 투자하며 장기적인 관점에서 은퇴 자금을 꾸준히 늘려가고 있습니다. 이처럼 미국에서는 많은 은퇴자들이 S and P 오백을 활용하여 안정적인 노후 생활을 즐기고 있습니다. 물론 개인의 상황과 투자 성향에 따라 적합한 투자 방법은 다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S and P 오백의 장기적인 성장 잠재력과 안정성은 은퇴 자금 마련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미국 S and P 오백 이티에프 세 가지 콕 집어 소개합니다. 미국 S and P 오백 이티에프는 다양한 상품이 존재하지만 오늘은 대표적인 세 가지를 콕 집어 소개해 드릴게요. 각 이티에프의 특징과 장단점을 살펴보고 자신의 투자 스타일에 맞는 상품을 선택하는 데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일. 에스피와이 에스피디알 S and P 오백 이티에프 트러스트 부동의 일 위 대표 이티에프. 특징 천구백구십삼 년 상장된 최초의 S and P 오백 이티에프로 가장 오랜 역사와 압도적인 규모를 자랑합니다. 높은 유동성과 거래량으로 안정적인 투자가 가능합니다. 장점. 긴 역사와 풍부한 유동성으로 안정적인 투자 가능. 분기별 배당금 지급. 단점. 환 노출형 상품으로 환율 변동에 영향을 받을 수 있음. 이. 아이브이브이 아이에스에이치에이알이에스 코 S and P 오백 이티에프 저렴한 보수, 장기 투자에 적합. 특징 에스피와이와 동일하게 S and P 오백 지수를 추종하며 에스피와이보다 낮은 운용 보수를 자랑합니다. 장기 투자 시 보수 차이가 누적되어 수익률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장점. 에스피와이보다 낮은 운용 보수 영 점 영삼 퍼센트. 장기 투자 시 유리. 분기별 배당금 지급. 단점. 에스피와이보다 유동성 및 거래량이 낮음. 환 노출형 상품으로 환율 변동에 영향을 받을 수 있음. 삼. 브이오오 뱅가드 S and P 오백 이티에프 뱅가드의 저렴한 대표 이티에프. 특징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 뱅가드에서 운용하는 S and P 오백 이티에프로 매우 낮은 운용 보수가 특징입니다. 장기 투자 시 보수 절감 효과가 큽니다. 장점. 세 가지 이티에프 중 가장 낮은 운용 보수 영 점 영삼 퍼센트. 뱅가드의 안정적인 운용 능력. 분기별 배당금 지급. 단점. 에스피와이, 아이브이브이보다 유동성 및 거래량이 낮음.
환 노출형 상품으로 환율 변동에 영향을 받을 수 있음. 투자 시 추가 고려 사항. 환헤지 여부. 환율 변동 위험을 줄이고 싶다면 환헤지형 S and P 오백 이티에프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환헤지 비용이 발생하며 환율 변동으로 인한 추가 수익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배당금 재투자 여부. 배당금을 현금으로 받을지 재투자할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 재투자 시 복리 효과를 누릴 수 있지만 배당 소득세가 발생합니다. 투자 플랫폼. 국내 증권사 또는 해외 증권사를 통해 투자할 수 있습니다. 각 플랫폼의 수수료, 서비스 등을 비교하여 선택해야 합니다. 마무리하며 미국 S and P 오백 이티에프는 장기 투자 시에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좋은 투자 수단입니다. 하지만 투자 전 각 이티에프의 특징과 장단점을 꼼꼼히 살펴보고 자신의 투자 스타일에 맞는 상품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환율, 세금 등 투자 시 발생할 수 있는 추가 비용과 위험 요소들을 충분히 고려해야 합니다. 미국 S and P 오백 앞으로도 유망할까요? 전문가의 시각으로 분석해 봅니다. 미국 S and P 오백은 과거 꾸준한 성장을 보여주며 투자자들에게 매력적인 투자처로 자리매김했습니다. 하지만 과거의 성과가 미래를 보장하는 것은 아니죠. 앞으로도 S and P 오백이 유망할지 전문가들의 다양한 시각과 함께 핵심 요소들을 짚어보겠습니다. 긍정적 전망. 혁신과 성장의 잠재력. 탄탄한 미국 경제. 미국 경제는 견고한 성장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탄탄한 내수시장, 혁신적인 기업 환경, 그리고 꾸준한 기술 발전은 S and P 오백 기업들의 성장을 뒷받침할 것입니다. 에이아이 기술 발전. 인공지능 기술은 산업 전반에 걸쳐 혁신을 가져오고 있습니다. S and P 오백 기업들은 에이아이 기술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생산성을 높이고 새로운 사업 기회를 창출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기업들의 견고한 실적. S and P 오백 기업들은 꾸준한 이익 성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탄탄한 재무 구조와 높은 수익성은 투자자들에게 신뢰를 줄 것입니다. 부정적 전망. 경기 침체와 정책 리스크. 경기 침체 가능성. 고금리, 인플레이션 등 경제 불확실성이 커지면서 경기 침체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경기 침체는 기업 실적 악화와 주가 하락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정책 리스크. 미국 정부의 정책 변화는 시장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특히 법인세 인상, 규제 강화 등은 기업들의 수익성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Valuation 부담. 현재 S and P 오백의 valuation은 역사적 평균보다 높은 수준입니다. 고평가된 시장은 조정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결론, 장기 투자 관점 유지하며 신중하게 접근해야. S and P 오백은 여전히 매력적인 투자처이지만 맹목적인 투자는 금물입니다. 긍정적 요인과 부정적 요인을 균형 있게 고려하고 장기 투자 관점을 유지하며 신중하게 접근해야 합니다. 투자 전략 팁. 분산 투자. S and P 오백 외에도 다양한 자산에 분산 투자하여 포트폴리오의 안정성을 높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적립식 투자. 매달 일정 금액을 꾸준히 투자하는 적립식 투자는 장기 투자 시 복리 효과를 극대화하고 투자 시점 분산 효과를 통해 리스크를 줄일 수 있습니다. 경제지표 확인. 미국 경제지표, 기업 실적 발표 등을 꾸준히 확인하며 시장 상황 변화에 대응해야 합니다. 전문가 조언 활용. 투자 경험이 부족하거나 어려움을 겪는 경우 투자 전문가와 상담하여 도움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S and P 오백 투자를 통해 성공적인 자산 증식을 이루시길 바랍니다.